반갑습니다. 가성비 좋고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고 있는 박차고의 박팀장입니다. 영상 속에서 보신 차량들은 네이버 카페에 중고차 박차고를 검색하시면 사진과 성능 기록부 등 더 많은 내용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가성비로 똘똘 뭉친 승용 디젤 차량을 준비했는데요. 워낙 저렴해서 초보운전, 운전연수, 세컨카 등 다양하게 쓰실 수가 있고요. 디젤 차량이라 연비까지도 좋은 정말 가성비가 넘치는 차량입니다. 이천십오 년식 쉐보레의 말리부 이 점 영 디젤 엘티 프리미엄 팩 준비했습니다. 자, 이 차량은요, 운전석 앞 휀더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연비와 가성비도 좋지만 옵션도 디젤 모델 중에 풀옵션 차량입니다. 옵션으로는 흰색 바디에 썬루프 장착되어 있고요. 메모리 시트, 십팔 인치 블랙 포인트 휠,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인피니티 프리미엄 사운드와 후측방 경고, 버튼 시동 스마트키, 하이패스 시스템과 전좌석 열선 시트, 전좌석 열선 시트, 전자 파킹 등 디젤 모델 중 모든 옵션이 추가된 풀옵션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저와 함께 내외관 옵션까지 둘러보겠습니다. 전면부 모습부터 둘러보겠습니다. 사제 엘이디 헤드램프, 안개등, 범퍼, 그릴, 본넷, 반대쪽 라이트까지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앞쪽 십팔 인치 블랙 포인트 휠 모습입니다. 휠은 생활 스크래치가 살짝 있는 모습이고요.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펜더, 앞문, 뒷문, 뒤펜더까지 문콕이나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뒤쪽 휠 역시 마찬가지로 생활 스크래치는 살짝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뒤쪽 타이어 tread는 마찬가지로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뒤쪽 모습도 둘러보시겠습니다. 테일 램프, 범퍼, 트렁크 찍히거나 깨진 곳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트렁크 내부 모습입니다. 오염이나 흠집, 스크래치 전혀 없이 정말 깔끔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반대쪽 모습도 둘러보시겠습니다. 뒤쪽 휠, 뒤쪽 휠은 스크래치 하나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뒤 휀더, 뒷문, 앞문, 펜더까지 마찬가지로 문콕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앞쪽 휠 역시 마찬가지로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운전석 도어 트림 모습입니다. 사용감 많지 않고 오염이나 흠집, 스크래치 전혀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도어 트림 아래에는 인피니티 프리미엄 스피커 로고도 있는 모습이고요. 앞좌석 시트 살펴보겠습니다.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시트 상태는 주름은 좀 보이지만 오염이나 흠집, 숨이 죽은 곳 없이 깔끔하게 관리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뒤쪽 도어 트림 또한 마찬가지로 스크래치나 오염된 부분 없이 깔끔한 모습이고요. 뒤쪽 시트 역시 마찬가지로 사용감은 좀 있지만 오염, 터짐, 숨이 죽거나 까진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네, 시동은 잡음 없이 한 번에 잘 걸리고요. 주행거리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사만 칠천칠백삼십오 킬로미터, 십사만 칠천칠백삼십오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핸들 관리 상태도 까지거나 오염된 부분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핸들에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과 반대쪽에는 블루투스 통화 버튼과 핸들 리모컨 버튼들이 있고요. 위에는 하이패스 룸미러와 아래에는 칠 인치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화질 정말 깨끗하고요. 밑에는 풀 오토 에어컨과 씨디 플레이어, 양쪽 열선 시트가 있고요. 더 밑에는 주차감지 센서 버튼과 기어 노브 옆에는 전자 파킹 버튼이 있고요. 내부에는 ambient light도 조금씩 되어 있는 모습과 뒷좌석에도 양쪽 열선 시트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천정에는 썬루프가 있습니다. 작동해 보겠습니다. 자, 썬루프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요. 네, 닫히는 것도 부드럽게 작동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천정 내장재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염이나 흠집, 스크래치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와 함께 이천십오 년식 쉐보레의 말리부 이 점 영 디젤 엘티 프리미엄 팩 둘러보셨습니다. 자, 그럼 이 가성비로 똘똘 뭉친 전국 최저가 말리부 이 점 영 디젤의 가격을 공개하겠습니다. 흰색 바디에 썬루프, 메모리 시트, 전좌석 열선 시트, 하이패스 시스템과 십팔 인치 전용 휠 등 풀옵션과 가성비, 그리고 연비까지 다 잡은 전국 최저가 말리부 디젤의 가격은 사백구십만 원, 사백구십만 원이고요. 해당 차량을 구매하시고 싶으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경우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받고 상담을 하고요. 비대면 탁송거래에도 언제나 자신 있습니다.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자, 지금까지 가성비 좋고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고 있는 박차고의 박팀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